지금 벽지도 한번 더 하단으로 더 뜯어보세요. 그렇죠? 그냥 잡아 당겨서 뜯어보세요. 음, 지금 뭐 벽지 자체가 뭐 결로수로 인해서 앞뒤가 뭐 심하고. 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송파구 안방 장롱 뒤 곰팡이 제거 및 단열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붙박이장이 있는 부분을 일부를 탈거를 해 봤는데요. 어, 벽지 쪽으로는 뭐 곰팡이가 말도 없이 심하게 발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붙박이장은 뭐 최대한 되도록이면 이제 닦고 쓰시려고 했는데 오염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요거는 닦고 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폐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지금 상태는 가구 뒤도 굉장히 심하고 자체 부분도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복합 단열로 해서 단열 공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이 부분은 곰팡이 제거와 오염된 벽지 제거, 그 다음에 살균 세척 후에 단열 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가구 부분은 되도록이면은 닦아서 쓰려고 했는데 이게 워낙 곰팡이가 심하고 기존에 이 나무 부분 자체가 이게 다 삭어서 뭐 전혀 닦아서 쓸 수 없기 때문에요. 요거는 그냥 고객님과 협의해서 폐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층으로 내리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이 가구는 저희가 이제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방 쪽에 붙박이장은 저희가 지금 다 탈거 작업을 했고요. 그 장 뒤로 보시면은 벽, 외벽 쪽으로 곰팡이가 굉장히 심한데요. 여기는 완전 외벽은 아니고 반대편이 옆 빌라, 그러니까 같은 동인데 계단실로 돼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결로가 발생하고 곰팡이가 핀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유가 뭔지 제가 한번 철거하면서 한번 정확히 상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층으로 지금 가구를 다 내려드렸습니다. 뭐 가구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오염이 원체 심하다 보니까 다 지금 손상이 됐고요. 뒷판 보시면 뭐 하단 부분이나 그 외벽 쪽하고 맞닿아 있던 측벽 부분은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장롱을 철거했기 때문에 뒤에 오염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붙박이장이 있었기 때문에 뒷부분으로 뭐 전혀 통기가 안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뭐 벽지 안쪽으로는 뭐 오염이 굉장히 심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벽면으로 흐른 결로수 자체가 이 마루바닥까지 스며들어서 마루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하게 그 썩어 있습니다. 뭐 마루도 철거를 하면 좋겠지만 지금 뭐 여건상 그렇게 될 필요는 없고요. 그럼 벽지도 한번 더 하단으로 더 뜯어보세요. 그렇죠. 그냥 잡아 당겨서 뜯어보세요. 음, 뭐 벽지 자체가 뭐 결로수로 인해서 앞뒤가 모두 심하게 그 손상된 상태고요. 아, 지금 몰딩 부분으로 몰딩이 다 썩어서 그냥 뭐 도구 없이 그냥 손으로 잡아 당겨도 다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오염 상태가 굉장히 심하고요. 벽체로 보시면은 뭐 상단이나 하단 부분으로 뭐 전반적으로 다 곰팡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 내벽 쪽 같은 경우도 하단 부분 같은 경우는 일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냉기가 전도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곰팡이가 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이 문 쪽까지 꺾어서 약간 디귿자 형태로 단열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뭐 오염된 몰딩이나 손상된 부분은 다 제거 작업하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에서 뭐 굉장히 심하게 썩었기 때문에 이 하얀색 부직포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곰팡이로 굉장히 심하게 오염이 되어 있고 뭐 다 썩었습니다. 썩었습니다. 안쪽 속지 쪽으로는 아직 곰팡이가 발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일시적으로 이게 붙박이장이 이제 꽉 막고 있다 보니까 외벽에서 발생한 습기 자체가 위로 이제 상승 지류를 타고 위로 올라가면서 위에 일시적으로 이제 핀 거기 때문에 다행히 뭐 천장까지는 작업은 따로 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는 저희가 이제 안쪽은 혹시 모르니까 곰팡이 제거 작업이랑 살균 세척만 한 번 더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따로 뭐 단열 공사라든지 이런 부분은 따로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좀 안쪽까지 더 깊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벽면 부분으로 해서 그 큰 겉지는 모두 다 벗겨놨고요. 이 안에 이제 속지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도배지 이제 조각 같은 이제 얇게 붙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까지도 헤라 이용해서 완전히 이제 벗겨줘야 이게 뒷부분에서 다시 또 곰팡이에 좋은 양분이 돼서 이 종이기 때문에요. 다시 또 안에 곰팡이가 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큰 겉지도 당연히 뭐 벗기는 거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안에 있는 이런 작은 속지까지도 일일이 헤라로 긁어줘야 이렇게 벽지 없도록 이렇게 말끔하게 긁어줘야 됩니다. 어, 지금 오염된 벽지는 제거 작업을 하고요. 그 안쪽으로 워낙 곰팡이 오염이 심했기 때문에 먼저 약품을 살짝 묻혀서 지금 곰팡이를 한번 닦아내고 있고요. 요 불려서 한번 닦아낸 후에 다시 이 차로 곰팡이 제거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루 부분은 손상도가 심하기 때문에 새로 이제 교체하실 예정으로 있어서 저희가 이제 외벽 쪽으로 단열을 요 마루 밑에까지, 어차피 철거를 하게 되면은 마루 위에다 작업하는 경우에는 단열재 손상이 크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이제 좀 마루를 뜯어 놓고 작업 공간을 만들어 놓고 나서 단열 시공을 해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추후에 마루 철거하셔도 단열층하고는 크게 상관없이 예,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루 하단 부분은 저희 작업할 수 있는 부분보다 좀 넓게 철거를 미리 해드렸습니다. 외벽 쪽으로 곰팡이 제거와 살균 세척이 모두 완료가 됐고요. 여기 벽체는 워낙 곰팡이가 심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방지 페인트로 한번 이제 초벌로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벽면도 잘 말라 있기 때문에 이제 골드폼 삼십 밀리미터로 해서 어, 기밀 밀착해서 단열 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벽 쪽 단열 공사는 지금 이제 부착이 완료가 됐고요. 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에 그 충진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단열재 충진을 위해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는 일정 간격으로 지금 살짝 벌려, 벌려놓은 상태입니다. 이 사이에 그 실리콘 꼬다리를 이용해서 우레탄 폼을 깊게 충진해서 안쪽서부터 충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어제 단열재 부착하고 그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에 이음새를 저희가 충진 작업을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진재 자체가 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로 깊게 꽂았기 때문에 안에서 깊게 들어간 충진재가 꽉 채워준 다음에 이제 겉으로 지금 나와서 지금 이제 부풀어 있는 상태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칼로 이제 커팅을 통해서 이제 평탄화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일부는 지금 제가 칼로 한번 커팅을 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안에가 굉장히 기밀하게 마치 단열재와 한 장 같은 느낌으로 깊게 충진이 잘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충진된 부분은 칼로 커팅을 해서 평탄 작업을 하고 다시 이제 준불연 석고로 해서 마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외벽 쪽 이제 석고 마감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석고보드는 저희가 지금 단열 시공된 부분으로 다 지금 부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지금 요 외벽 쪽과 맞닿아 있는 측벽 부분 일부까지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꺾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창가 쪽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 벽체보다 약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더 튀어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은 평몰딩으로 해서 다시 이제 마감을 깔끔하게 해드릴 예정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이나 상단 부분은 뭐 벽들이 다 두꺼워졌기 때문에 기존 몰딩은 다 제거를 해놓은 상태고요. 저희가 다시 상단 몰딩과 하단 걸레받이 몰딩, 그 다음에 창가 쪽 몰딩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석고 작업은 모두 완료가 돼서요. 지금 상단 부분하고 하단 부분 몰딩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닥 부분은 이게 마루를 새로 시공하실 예정이라서 저희가 이제 마루가 들어갈 만큼은 기존 마루를 틈에 끼고 공간을 좀 띄어서 지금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단 부분은 기존에 이제 크라운 몰딩, 갈매기라고 하는데요. 이 크라운 몰딩이 돼 있었기 때문에 지금 크라운 몰딩으로 저희가 다시 이제 작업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에 저희가 몰딩은 뭐 똑같은 색이 없기 때문에 기존 거는 이제 모두 다 철거를 하고 저희가 이제 새로 작업을 해드릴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일부는 붙여놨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도 몰딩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파구 단열 공사도 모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외벽 쪽하고 맞닿아 있는 두 면은 골드폼 삼십 밀리미터와 석고보드로 해서 기밀 밀착해서 단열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기존 몰딩은 벽이 두꺼워졌기 때문에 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단 몰딩과 상단 몰딩은 다 제거 작업을 하고 새로 몰딩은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창문 부분도 기존 벽체보다는 많이 두꺼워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몰딩으로 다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벽체가 많이 두꺼워진 감도 있지만 그 단열을 위해서는 최소한 이 정도 두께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모든 작업이 이제 완료됐기 때문에 지금 주변 정리하고 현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하단 부분, 이 부분 손상된 부분은 마루 업체에서 다시 와서 다시 이제 부분 재시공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도배도 예, 주말에 작업할 예정으로 있습니다.